핵심 요약 강의의 이번 시간은 빈출 영역으로서 한국사회복지사 윤리강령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최근에 전면 개정되어서 내용이 방대해져서요, 2강에 걸쳐서 할 겁니다. 그 첫 시간이 이번 시간인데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 빈출에서 박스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별표를 3개 정도 쳐주시기 바랍니다. 매년 출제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2023년에 4월달 이때 5차 개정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신구 항목 대조 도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전문이 왼쪽에 보면 기존에 전문이 있어요. preface라는 전문이 있는데 이거는 유지가 되었어요. 수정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유지란 말이 있죠. 거기다 쓰세요. 수정됨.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전문은 수정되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된다. 수정됨 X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신설된 게 있습니다. 신설된 게 두 가지인데 뭐가 신설됐습니까? 윤리강령의 목적이요. 윤리강령의 목적에 형광펜 밑줄. 그 다음 바로 아래 보면 윤리강령의 가치와 원칙이 있습니다. 형광펜 밑줄. 핵심 가치가 두 가지예요. 인간 존엄성, 사회정의거든요. 그래서 인간 존엄성, 사회정의 두 가지를 묶어서 핵심 가치라고 쓰면 됩니다. 아, 핵심 가치가 두 가지가 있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핵심 가치 두 가지. 이게 신설되었구나. 예전에는 없었어요. 인간 존엄성의 가치, 사회정의의 가치, 이 내용들이 전무했는데 이번에 들어갔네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사회복지사의 기본적 윤리기준이 있습니다. 사회복지사의 기본적 윤리기준을 보시면 상당히 방대해졌죠. 1번이 뭐죠? 전문가로서의 자세입니다. 2번이 뭐죠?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입니다. 3번이 뭐죠? 전문가로서의 실천입니다. 1번, 2번, 3번 타이틀에 밑줄 쳐주시기 바랍니다. 전문가로서의 자세에는 인간 존엄성의 존중과 사회정의 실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도 두 가지인데요. 직무능력 개발과 지식기반 실천 증진이 있습니다. 전문가로서의 실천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네 가지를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품위와 자질, 자기관리, 이해충돌, 경제적 이득에 대한 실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외울 때 이, 자, 경, 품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전문가로서의 실천 오른쪽에다가 이, 자, 경, 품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 자, 경, 품. 이가 뭡니까? 이해 충돌. 그 다음 자가 뭡니까? 자기관리. 그 다음에 경이 뭡니까? 경제적 이득에 대한 실천. 품이 뭡니까? 품위와 자질 유지. 그렇게 자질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해 놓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큰 두 번째를 보면 사회복지사의 클라이언트에 대한 윤리기준. 여기가 시험에 출제된 건데요. 별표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클라이언트가 3개 있죠. 1, 2, 3번에 묶어주세요. 1, 2, 3번을 묶어주세요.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밑줄 치면 돼요. 그럼 밑에 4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암기법으로 외우면 좋은데요. 자, 클라이언트 슬래시 하시고요. 클라이언트에 대한 윤리기준이니까 클라이언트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정보에 입각한 동의, 기록 정보 관리, 직업적 경계 유지, 그 다음에 서비스 종결까지 4가지가 있죠. 이것은 직, 종, 그 다음에 정기직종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정, 기, 직, 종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정기, 직, 종의 이 종자는 종결입니다. 서비스 종결의 종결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이 뭡니까? 정보에 입각한 동의, 기가 뭡니까? 기록정보 관리, 직이 정기, 직종이니까 직이 뭡니까? 직업적 경계 유지, 종이 뭡니까? 서비스 종결입니다. 이런 것들도 시험에 출제될 수 있어요. 자, 클라이언트 세 가지가 뭐죠? 클라이언트 세 가지는 권익 옹호가 나오죠. 자기결정권 존중이 나오죠. 사생활 보호 및 비밀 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세 가지도 암기법으로 처리한다면 비자옹입니다. 비자옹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첫 번째가 비밀보장, 두 번째가 자기결정권 존중, 세 번째가 권익 옹호입니다. 옹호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끝내시면 됩니다. 아래에 있는 각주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개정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각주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도표 보겠습니다. 계속 큰 세 번째 로마자로 서드입니다. 동료에 대한 윤리기준은 동료와 슈퍼바이저가 있습니다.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것은 예전과 같은데 조금 지문이 많아졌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사회복지사의 기관에 대한 윤리기준이 있습니다. 자, 기관 동그라미, 기관에 대한 윤리기준이 있고 사회복지사의 사회에 대한 윤리기준이 있습니다. 사회에 동그라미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국가에 대한 윤리기준이 있나요? 없네요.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 있나요? 없네요. 국가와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 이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XX 두 가지 써놓으시면 돼요. 국가에 대한 윤리기준 없습니다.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 없어요. 그 다음 밑에 삭제 보이세요? 형광펜 밑줄. 예전에는 사회복지윤리위원회를 한국사회복지사협회 내에 구성했는데요. 이 내용이 삭제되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윤리강령 문제에서 사회복지윤리위원회가 나온다? 틀립니다. 무조건 틀려요. 왜? 삭제됐기 때문에 삭제 형광펜 밑줄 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목을 보면 예전에는 46개였어요. 그래서 한 강이면 끝났는데 오른쪽에 보면 83개로 확 늘어났죠. 그래서 한 강에 걸쳐서 하기에는 너무 버겁습니다. 그래서 두 강에 걸쳐서 윤리강령의 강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되셨죠? 이제 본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이 있습니다. 자, 전문 오른쪽에 써주세요. 유지됨.
전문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대로 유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전문을 봅니다. 사회복지사는 인본주의, 평등주의 사상에 기초하여 평등주의, 바로 위에다가 평화주의. 평화주의란 말은 없어요. 우리 윤리강령에. 그래서 평화주의 X입니다. 평등주의 사상에 기초하여 모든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존중하고 천부의 자유권과 생존권 보장 활동에 헌신합니다. 특히 사회적, 경제적 약자들의 편에 서서 사회정의와 평등, 자유와 민주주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앞장섭니다. 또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사회적 지위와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저들과 함께 일하며 사회제도 개선과 관련된 제반활동에 주도적으로 사회복지사는 참여합니다. 사회복지사는 개인의 주체성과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어떠한 여건에서도 개인이 부당하게 희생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이러한 사명을 실천하기 위해 전문적 지식과 기술을 개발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같이 읽어요. 시작! 전문가로서의 능력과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품위 유지의 형광펜 밑줄이요. 자, 만약에 그 자리에 권위가 나오면 틀립니다. 권위 유지 이런 말로 하면 안 되고요. 사회복지사는 품위 유지 의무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품위 유지를 머릿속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능력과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사회복지사입니다. 권위 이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밑줄 친 두 군데를 조심하시죠. 자, 그 다음에 윤리강령의 목적입니다. 윤리강령의 목적 오른쪽에다가 신설이라고 쓰면 됩니다. 예전에는 없었죠? 새로 신설된 겁니다. 자, 한국사회복지사 윤리강령은 사회복지 전문직 가치와 윤리적 실천을 위한 기준을 안내하고 윤리적 이해가 충돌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한국사회복지사 윤리강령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1번, 윤리강령은 사회복지 전문직의 사명과 사회복지 실천에 기반이 되는 핵심 가치를 제시한다. 핵심 가치 바로 위에다가 이렇게 쓰면 되죠. 핵심 가치가 두 가지였죠. 인간 존엄성과 사회정의였습니다. 인간 존엄성과 사회정의였습니다. 여기에 밑줄을 주고 이 핵심 가치를 찾아라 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박스형으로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윤리강령은 사회복지 전문직의 핵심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윤리적 원칙을 제시하고 사회복지 실천의 지침으로 사용될 윤리기준도 제시합니다. 그 윤리기준 밑에다가 요걸 쓰시면 돼요. 국가 X, 협회 X. 윤리기준은 국가에 대한 윤리기준 없어요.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리강령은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발생하는 윤리적 갈등 상황에서 의사결정에 필요한 사항을 확인하고 판단하는 데 필요한 윤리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윤리강령입니다. 윤리강령은 사회복지사가 전문가로서의 품위, 그 자리 형광펜 밑줄, 자, 바로 위에다가 권위 X라고 쓰면 돼요. 권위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품위를 유지한다 그랬습니다. 품위와 자질을 유지하고 자기관리를 통해 클라이언트를 보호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윤리강령은 사회복지 전문성을 확보하고, 끊어요. 외부 통제, 뭐 정부로부터의 통제라고도 하고요. 외부 통제로부터 전문직을 보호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하는 것이 윤리강령입니다. 윤리강령은 시민에게 전문가로서 사회복지사의 역할과 태도를 알리는 수단으로 작용하는 게 윤리강령입니다. 일반 대중, 시민들이 사회복지사가 어떠한 역할을 하지? 사회복지사가 어떠한 태도를 갖춰야 되지? 라고 한다면 이것은 윤리강령에서 그것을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상 6가지가 윤리강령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윤리강령의 가치와 원칙입니다. 오른쪽에 이걸 쓰시죠. 화살표 하시고 신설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신설된 겁니다. 사회복지사는 인간 존엄성과 사회정의, 인간 존엄성의 동그라미 1, 사회정의의 동그라미 2, 이런 자리에 가로 넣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사회정의라는 사회복지의 핵심 가치에 기반을 두고 핵심 가치의 밑줄, 사회복지 전문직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러한 핵심 가치와 관련해 사회복지 전문직이 준수해야 할 윤리적 원칙을 제시하는데요. 핵심 가치 1이 뭡니까? 인간 존엄성, 형광펜 밑줄. 여기 안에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회복지사는 개인적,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종교적 다양성을 고려하며 개인의 인권을 보호하고 존중합니다. 맨 끝에다가 인권 존중이라고 쓰시죠. 인권 존중이라고 쓰시고요. 자, 우리는 지금 인간 존엄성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인권 존중은 인간 존엄성 차원에서 생각할 수 있죠. 자, 두 번째 점을 보시면 클라이언트가 나옵니다. 클라이언트의 밑줄. 세 번째 점을 보시면 클라이언트가 나옵니다. 클라이언트의 밑줄. 네 번째 점 마지막 밑줄에 보면 그 중간 정도에 보면 클라이언트가 나옵니다. 클라이언트의 밑줄입니다. 인권 존중과 클라이언트가 나오면, 인권 존중과 클라이언트가 나오면 바로 인간 존엄성의 가치구나. 인간 존엄성의 가치구나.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점을 보시죠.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자기결정을 지원합니다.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가 역량을 강화하고 자신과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서 클라이언트의 개입과 참여를 보장합니다. 자, 핵심 가치 2는 사회정의의 내용입니다. 사회정의 오른쪽에 써주시죠. 사회정의 오른쪽에다가 클라이언트 없다라고 쓰면 됩니다. 아, 클라이언트가 없습니다. 클라이언트가 없고 그 다음에 인권 존중이란 것도 없습니다. 인권 존중도 없죠. 인권 존중이 나오면 인간 존엄성이니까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윤리적 원칙, 사회복지사는 사회정의 실현을 위해 앞장섭니다. 사회복지사는 개인적, 집단적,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종교적 차별에 도전하여 사회정의를 촉진합니다. 사회정의에 가로 묶으시면 됩니다. 사회복지사는 개인, 가족, 집단, 지역사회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포용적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포용적 지역사회의 밑줄이요. 그 다음 사회복지사는 부적절하고 억압적이며 불공정한 사회 제도와 관행을 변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사회의 다양한 구성원과 협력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회복지사는 포용적이고 책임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연대 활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읽어봤잖아요. 클라이언트 있던가요? 없습니다. 인권 존중 있던가요? 없습니다. 자, 이 두 가지가 있다면 인간의 존엄성이고 두 가지가 없다면 사회정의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돼요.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공부하는 거예요. 시험 공부하는 겁니다. 저는 이게 오지선다 시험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앞에 있는 인간의 존엄성도 네 가지, 사회정의도 네 가지였잖아요. 문제 내기 딱 좋은 거예요. 자, 핵심 가치 1이 뭐였죠? 인간 존엄성의 별표 하나. 핵심 가치 2가 뭐였죠? 사회정의 별표 하나. 이것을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복지사의 윤리기준으로 들어갑니다. 사회복지사의 윤리기준 오른쪽에 써주세요. 다시 씁니다. 국가에 대한 윤리기준 없고 동료에 대한 윤리기준이 있고요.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 없다 그랬죠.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 없다. 이 두 가지를 써놓으세요. 국가에 대한 윤리기준, 협회에 대한 윤리기준은 없다. 자, 그러면 첫 번째가 뭔데요? 기본적 윤리기준입니다. 기본적 윤리기준은 큰 틀에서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전문가로서의 자세입니다. 형광펜 밑줄. 두 번째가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입니다. 형광펜 밑줄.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네, 경제적 이득에 대한 실천입니다. 전문가로서 잠깐요. 경제적 이득에 대한 실천은 전문가로 실천 안에 있으니까 세 번째는 전문가로 실천에 형광펜 밑줄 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얼른 문제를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기본적 윤리기준이었죠.
기본적 윤리기준에 쓰시면 돼요. 기본적 윤리기준에 쓰면 되는데, 자, 첫 번째가 전문가로서의 자세였습니다. 전문가 자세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 전문성 개발 노력이라고 쓸게요. 전문성 개발 노력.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전문가로서의 실천입니다. 전문가로서의 실천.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 윤리기준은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거 있잖아요. 기본적 윤리기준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뭡니까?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의 정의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타이틀이 생각나야 돼요. 전문가로서의 자세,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 전문가로서의 실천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기본적 윤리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거, 뭐 사회의 정의라든지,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이것은 핵심같이 있었잖아요. 물론 이 전문가로서의 자세 이게 나와요. 이게 나오는데 기본적 윤리기준의 큰 틀 세 가지가 이것이기 때문에 사회정의나 인간의 존엄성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거기 보면 전문가로서의 자세에 1번이 인간 존엄성 존중이 있고요. 2번에 사회정의 실현이 있어요. 이건 전문가로서의 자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큰 틀에서는 전문가로서의 자세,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기 있는 전문가로서의 실천, 요 세 가지를 잡으셔야 돼요. 세 가지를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문가로서의 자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존엄성 존중입니다. 자, 그냥 여기는 우리가 이해하는 차원에서 쑥 읽어 나가시면 돼요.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죠. 가나, 다라, 마가 있습니다. 가는 사회복지사는 모든 인간의 존엄, 자유, 평등을 위해 헌신해야 하며 사회적 약자를 옹호하고 대변하는 일을 주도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는 모든 인간의 고유한 존엄성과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이를 기반으로 사회복지를 실천합니다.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성, 연령, 정신, 신체적 장애, 경제적 지위, 정치적 신념, 종교, 인종, 국적, 결혼 상태, 임신 또는 출산, 가족 형태 또는 가족 상황, 성적 지향, 젠더 정체성, 기타 개인적 선호 특징, 조건 지위 등을 이유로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차별하지 않는 태도가 전문가로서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간 존엄성 존중이 되고요. 사회복지사는 다양한 문화의 강점을 인식하고 존중하며 문화적 역량을 바탕으로 사회복지를 실천합니다. 이게 다문화 실천인지 아시죠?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는 문화적으로 민감한 실천을 제공하기 위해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서 개인의 개인적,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종교적 가치, 신념과 편견이 클라이언트와 동료 사회복지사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고려하여 자기인식을 증진하기 위해 힘씁니다. 이게 바로 인간 존엄성 존중의 전문가로서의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정의 실현입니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는 사회정의 실현과 클라이언트 복지 증진에 헌신하며 이를 위한 국가와 사회 환경 변화를 위해 노력합니다. 사회복지사는 사회, 경제, 환경, 정치적 자원에 대한 평등한 접근과 그 다음에 공평한 분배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합니다. 사회복지사는 개인적, 집단적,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종교적 특성에 근거해 개인이나 집단을 차별, 억압하는 것을 인식하고 이를 해결 또는 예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 이 세 가지, 가나다 세 가지는 사회정의 실현과 연관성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직무 능력의 개발입니다. 두 번째는 지식 기반의 실천 증진인데 이 두 가지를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이라고 합니다. 자, 직무 능력 개발을 보시죠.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식과 기술을 개발하는데 최선을 다하며 이를 활용하고 공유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식과 기술 개발에 형광펜 밑줄 치면 됩니다. 이게 나오면 아, 전문성 개발을 위한 노력이 있겠구나. 사회복지사는 사회적 다양성의 특징, 앞에서 쭉 읽었던 것들이요. 자, 성, 연령부터 시작해서 기타 개인적인 선호, 특징, 조건, 지위 등을 말하는데 앞에서 쭉 열거했던 것들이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회적 다양성의 특징들이랍니다. 이것과 그 다음에 차별, 억압 등에 대해 교육을 받고 이에 대한 이해를 증진하기 위해 노력해야 됩니다. 교육의 동그라미. 교육은 바로 직무능력 개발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사회복지사는 변화하는 사회복지 관련 쟁점에 대응할 수 있도록 실천기술을 향상하고 새로운 실천기술이나 접근법을 적용하기 위해 적절한 교육의 동그라미요. 교육, 훈련, 연수, 자문, 수퍼비전 등을 받도록 노력합니다.